운명을 바꾸는 10분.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실천만으로 재물운을 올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무턱대고 한다고 모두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쓰는 것입니다. 사람은 각기 다른 기운을 타고나며 그 기운에 맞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그에 비례해서 상대적으로 약해지는 기운이 생깁니다. 이 불균형이 바로 조화를 깨는 원인이 되고 본인이 누려야 할 복을 받지 못하게 만듭니다. 오행의 기운은 서로 상생하고 상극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정 기운에만 치우쳐 있으면 그 균형이 흐트러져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기운이 과하지 않고 다른 기운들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오행의 기운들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 비로소 본인의 진정한 강점이 발휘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자신의 기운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특정 기운이 강할 때 약해질 수 있는 다른 기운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기운을 어떻게 보완해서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본인의 타고난 오행적 기운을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일단 태어난 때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태어난 시기에 따라 각각 다른 기운을 받게 되는데 이는 우리의 성격과 운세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각 계절은 특정 오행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데 이를 알아두면 자신에게 맞는 에너지를 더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봄에 태어난 사람은 보통 목의 기운이 강합니다. 창의적이고 계획 세우기를 좋아하며 초록색이나 나무 소재를 선호하는 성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목의 기운이 작용하는 결과인데 이런 성향이 너무 강해지면 목의 기운이 과해질 수 있습니다. 목이 과해지면 지나치게 계획을 세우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은 목을 절제하는 역할을 하지만 목이 너무 강하면 금의 기운이 약해져 금이 목을 조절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목이 강해지면 창의력과 확장성은 뛰어나지만 체계적이고 질서를 중시하는 금의 에너지가 약해져 혼란스럽고 정리되지 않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의 기운이 부족해지면 결단력이 약해지고 목표의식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금속 소재의 액세서리나 메탈 장식품을 활용하면 금의 기운을 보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색상적으로 금색이나 은색을 활용하는 것이 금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름에 태어나 화의 기운을 타고난 사람은 열정적이고 활동적이며 빨간색과 따뜻한 에너지를 좋아하는 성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결과인데 이런 성향이 너무 강해지면 화의 기운이 과해질 수 있습니다. 화가 과할 때 감정 기복이 심하고 조급해하는 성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화는 수의 상극이기 때문에 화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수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화가 너무 강하면 열정과 추진력은 뛰어나지만 차분하고 깊이 있는 사고를 관장하는 수의 에너지가 약해져 쉽게 조급해하거나 충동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가 부족하면 창의력 부족이나 감각이 저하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집안이나 사무실에 어항, 분수대, 물병 등의 물건을 두어 수의 기운을 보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파란색과 검은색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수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환절기나 장마철에 태어난 사람은 토의 기운을 강하게 받습니다. 토의 기운은 안정적이고 현실적이며 노란색이나 흙으로 만든 물건들을 선호하는 성향을 가집니다. 그러나 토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과도한 안정감을 추구하며 고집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극의 원리에 의해 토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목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결국 토가 강하면 안정성과 현실적인 판단은 뛰어나지만 변화와 성장을 주도하는 목의 에너지가 약해져 정체되기 쉬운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이 약해지면 창의력이 떨어지고 의욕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화분, 목재 가구, 목공예품 등 목의 기운을 보강해주는 것들을 가까이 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초록색은 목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이므로 이 또한 가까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을에 태어난 사람은 보통 금의 기운을 타고나고 정돈되고 세련된 것을 좋아하며 금속 소재나 흰색을 선호하는 성향을 가집니다. 그러나 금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경쟁심이 과도해지고 융통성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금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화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그 결과 금의 특징인 규율과 결단력은 뛰어나지만 따뜻한 인간미나 열정을 상징하는 화의 에너지가 약해져 차갑고 냉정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가 부족하면 무기력하거나 열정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붉은색 초나 조명, 빨간 장식 등을 활용해 집안을 꾸며두면 화의 기운을 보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붉은 계통의 색깔들이 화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수의 기운을 강하게 받습니다. 수의 기운은 직관적이고 감수성이 풍부하며 파란색이나 물 관련 소품을 좋아하는 성향을 가집니다. 그러나 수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과도한 걱정이나 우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의 상극은 토인데 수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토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수가 강하면 직관력과 감수성은 뛰어나지만 안정감을 주는 토의 기운이 약해져 불안정하고 방향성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흙으로 빚은 도자기나 돌 장식품 등이 토의 기운을 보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잘 맞는 색상으로 노란색이나 베이지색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각자 타고난 기운에 맞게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그로 인해 자신의 운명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시작할 때는 단순히 재물운을 올리는 방법이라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자신의 모든 운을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다만 약을 쓸 때도 내 몸에 맞는 약을 써야 하듯이 운을 끌어올리는 방법도 나의 기운에 맞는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간단한 일이라도 누군가의 좋다는 말에 무조건 따라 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해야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건 조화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운명을 바꾸는 10분이었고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좋은 내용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언제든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대운을 기원합니다.